솔로 노일, 임영웅, 멜론 누적 스트리밍 백십삼억 회 돌파. 가수 임영웅이 또 한 번의 대기록을 달성하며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월 이십육일 국내 최대 음원 플랫폼 멜론, 멜론에서 그의 누적 스트리밍 수가 백십삼억 삼백육십일만 회를 기록하며 놀라운 성과를 거뒀다. 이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의 음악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다. 한계를 뛰어넘는 기록 행진. 임영웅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멜론의 누적 스트리밍 오십억 이상 물결표 백억 미만의 골드클럽에 이름을 올린 이후 빠른 성장세를 보이며 단 일 년 오 개월 만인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일 백억 회를 돌파. 다이아클럽에 등극했다. 이는 국내 솔로 가수로서는 독보적인 성과이며 글로벌 톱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위업을 달성한 것이다. 임영웅의 음악적 매력. 임영웅이 이토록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기록적인 성과 때문만이 아니다. 그의 음악은 깊은 감성과 따뜻한 위로를 전하며 다양한 연령층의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감미로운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진정성 있는 가사 표현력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국민 가수로 자리 잡게 했다. 특히 그의 대표곡들은 발매될 때마다 대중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음원 차트 상위권을 장악하고 있다. 사랑은 늘 도망가, 이제 나만 믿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 그의 곡들은 듣는 이들의 가슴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부르는 모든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감동을 안겨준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성공. 임영웅의 기록적인 성공 뒤에는 그의 열렬한 팬클럽 영웅시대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이 자리하고 있다. 팬들은 음원 스트리밍, 투표, 콘서트 참여 등 다양한 방식으로 그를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단순한 팬덤을 넘어선 가족 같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그의 콘서트는 항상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공연장에서는 팬들의 함성과 응원이 하나의 거대한 합창이 되어 퍼진다. 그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 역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수가 수백만 명에 달하며 영상 하나하나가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처럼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그의 오랜 인기 비결 중 하나로 꼽힌다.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 백십삼억 회의 스트리밍 돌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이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의 신곡 발표와 공연 일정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솔로 아티스트로서 그리고 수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전하는 가수로서 임영웅의 끝없는 질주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그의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더 큰 사랑을 받을 그날을 기대하며 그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한다.